자, 구약성경 410페이지 사무엘상서 2장의 말씀을 볼 차례입니다. 사무엘상서 2장 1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 그리고 26절 이렇게 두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무엘상서 2장 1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엘가나는 라마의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은 이러하니 곧 어떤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쇠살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으로 냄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가지되 실로에서 그곳에 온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 아니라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네게 삶은 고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하신다 하다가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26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 사무엘상서 앞부분에는 아이를 낳지 못하는 한 여인의 이야기가 나오죠. 한나라는 여인이었습니다. 이 한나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나에게 아이를 주옵소서. 그러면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그 기도를 하고 하나님이 이제 그 기도를 응답해 주셨어요. 그래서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 아이의 이름이 바로 사무엘이죠.
샤마라는 말은 듣다라는 말이고 엘은 하나님이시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들으셨다. 하나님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이 아이를 나에게 허락하셨다. 그래서 아이의 이름을 사무엘이라고 지었어요. 근데 어떤 서원을 했죠? 이 아이를 낳으면 내가 이 아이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젖을 먹이는 기간 동안에는 자기가 키웠지만 젖을 뗀 후에 이 아이를 엘리 제사장 앞에서 이제 키웁니다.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아기가 제일 이쁠 때가 언제예요? 젖을 떼었을 때가 아기가 제일 이쁩니다. 그때 아장아장 걸어다니기 시작하고요. 말도 조금씩 하고, 그때는 정말 이 세상에서 제일 예쁜 게 아기죠. 근데 그 아이를 떼어놓는다는 것은 정말 보통 결단이 아니죠. 한나가 하나님께 그 약속을 지켜요. 정말 대단한 것을 지키는 거예요. 왜냐하면 보통 기도를 응답을 받기 전에는 열심히 하나님께 기도하죠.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렇게 하겠습니다. 그래 놓고 기도 응답이 이루어진 다음에는 자기가 한 약속을 잊어버리는 경우가 참 많은데 한나는 그것을 그대로 지킵니다. 그리고 오늘 11절의 말씀에 보면 엘가나는 라마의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엘가나는 사무엘의 아버지 이름이죠. 이제 집으로 돌아가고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겼다. 자, 엘리가 이제 그 사무엘을 기르게 돼요. 근데 엘리가 지금 세 명의 아이를 키웁니다. 한 명은 사무엘이고요. 나머지 두 명은 자기의 아들들이에요. 근데 12절에 보세요. 사무엘과 딱 비교되는 엘리의 아들들 이야기가 나옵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자, 엘리가 지금 어떤 직분을 가지고 있죠? 대제사장의 직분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대제사장은 항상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서 중재자 역할을 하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엘리의 아들들은 어려서부터 무엇을 보면서 자랐을까요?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모습을 보면서 자랐을 거예요. 당연하죠, 그거는. 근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하나님의 이름은 분명히 알았겠지요. 제사를 어떻게 드리는 건지도 알았겠지요. 왜 몰랐겠어요? 근데 성경은 왜 여호와를 알지 못하였다 이렇게 말하는가? 성경이 말하는 안다는 말은 지식적으로 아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늘 성경이 말하는 알다라는 단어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뜻하는 단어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제대로 섬기지 않았다 하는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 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교훈처럼 하나의 경구가 있죠. Coram Deo, Coram Deo. 이거는 라틴어로 coram이 in front of, Deo는 God. 그러니까 in front of God. 하나님 앞에서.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삶의 행위는 마치 하나님이 지금 내 앞에 계시는 것처럼 그것을 인식하고 살아가야 한다. 그런 말이 이제 Coram Deo란 말인데, 부산에 가면은 고신대학이라는 그 신학교가 하나 있어요. 근데 그 고신대학은 그 교훈이 바로 이 Coram Deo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그 정문에 이 Coram Deo라는 글자가 새겨져 있기도 하는데 정말 정말 중요한 말이거든요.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자고요. 하나님께서 후레쉬를 비치시면서 나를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후레쉬를 비춰보고 계시다. 후레쉬를 비춰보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목하여서 우리의 행위를 감찰하신다, 지켜보고 계신다 하는 그런 말씀이겠죠. 만약 그것을 우리가 의식하고 산다면요, 정말 엉뚱한 행동, 잘못된 행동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지금 나를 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근데 이 엘리의 아들들은 제사장의 아들들로 자라났으면서도 한마디로 행실이 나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행실이 나쁜 것의 한 가지 예가 이제 13절부터 17절까지 여호와께 드리는 제사를 멸시하는 모습이 나타나는데요. 제물의 일정 부분은 제사가 끝난 후에 제사장에게 돌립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레위기에서 제사법을 설명해 주시면서 어떤 부분은 제사장의 몫이다 라고 딱 구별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제사가 끝나면 당연히 어떤 제물의 일정 부분이 제사장의 몫으로 돌아가요. 근데 이 엘리의 아들들은 어떻게 행했냐 하면 미리 제사를 드리기 전에 미리 그 제물을 자기가 좋은 부분을 가져갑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을 그렇게 하면 안 된다 하는 사람들에게 억지로 빼앗아갑니다. 그래서 17절에 보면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제사라는 것은 사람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구약시대의 유일한 방법이었죠. 그렇죠? 사람이, 이 불완전한 사람이 완전하신 하나님 앞에 나가면 죽잖아요. 거룩하신 하나님을 뵈면 죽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불완전한 자가 거룩한 하나님을 만나도 죽지 않는 방법을 하나 알려주셨는데 그게 바로 제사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제사라는 거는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을 만나 뵙는 유일한 통로란 말이에요. 근데 그것을 멸시했다? 이것은 하나님을 멸시한 것과 똑같은 것이죠. 이것뿐만이 아니고요. 22절에 보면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자, 하나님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린 제사를 멸시하는 것은 물론이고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 그 특별한 그 종교적인 의식을 위해서 거기에서 일하는 여성들이 있었는데 그 여성들과 동침합니다. 이건 정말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너무너무 정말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일을 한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더 이제 놀라운 것이 엘리의 태도예요. 엘리가 이때 나이가 좀 늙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그의 아들들이 이런 행동을 했다. 어떻게 해야지 정상적인 걸까요? 엘리가 지금 대제사장입니다. 자기의 뒤를 이어서 그 아들 중에 하나가 앞으로 대제사장이 될 것입니다. 근데 그들의 행실이 너무너무 안 좋아요. 자, 그러면 엘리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 발생을 했으니까 무슨 수를 써서든지 자기의 자녀들을 올바른 길로 이끌려고 해야겠지요. 지금부터는 절대로 제사 드린데 오지 말아라. 너희들은 앞으로 이 회막 근처에 머물지 말아라. 1년, 2년 근신하여라. 여봐라, 저놈들을 가두고 마음대로 출입하지 못하게 하여라. 자기의 아들이지만 그렇게 큰 잘못을 저질렀다면 당연히 아비로서 훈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엘리가 훈계를 했다는 그 어떤 기록도 없어요.
어떤 학자들은 야, 이 엘리의 아내 이야기가 성경에 전혀 등장하지 않지 않느냐. 아마 이 아들들이 그 엄마가 어려서 죽었을 것이다. 그러니 엘리 입장에서는 일찍 엄마가 죽었는데 그 아들들을 좀 가련히 여기는 마음으로 별 야단을 치지 않은 것 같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뭐 실제 모습은 어떤 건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잘못을 했다면 부모 입장에서 당연히 그것을 고쳐줘야 됩니다. 훈계해야 됩니다. 그것이 성경의 원리거든요. 여러분, 성경 전체가 이제 부모에게 자녀 양육의 그 원리를 가르쳐 주시는데 그 원리가 뭔지 아세요? 자식은 부모가 가르쳐라. 이것이 성경의 원리예요. 자식은 부모가 가르쳐라. 근데 이제 이 원리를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내 자식 교회에다가 데려다 주면 주일학교 선생님이 알아서 가르쳐 주겠지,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뭐 교회 데려다 주지 않는 사람들도 대부분이고, 정말 잘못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 시대의 모든 비극이 이 부모가 자녀 양육을 제대로 하지 않아서 일어나는 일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성경 전체의 원리를 우리가 꼭 알고 있어야 돼요. 내 자녀는 누가 가르칩니까? 내가 가르치는 거예요. 내가. 가정은 늘 부모와 자녀가 같이 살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는 모습을, 부모의 사는 모습을 자녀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근데 엘리의 두 자녀는 이렇게 정말 행실이 안 좋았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한 인물을 준비하시죠. 26절에 <clears throat> 마치 <clears throat> 가뭄에 단비가 내리는 듯한 그런 구절이 있어요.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요 구절이 예수님의 어린 시절에 그대로 신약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자라시는 모습이 이것과 똑같은 그 구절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예수님께서 점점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더욱 사랑을 받으셨다. 근데 사무엘도 똑같은 그런 말을 쓰고 있어요. 자, 사무엘과 엘리의 두 아들. 결국 엘리의 두 아들은 이제 전쟁에서 죽게 되죠. 그리고 엘리도 그 소식을 듣고 뒤로 넘어져서 죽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든 엘리의 했던 일을 이제 사무엘이 도맡아 가지고 나라를 되살리는 역할을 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아까 자녀 양육의 원리를 말씀드렸죠. 부모가 자녀를 가르친다. 근데 부모가 자녀를 가르치면서 기도가 빠질래야 빠질 수가 없겠죠. 늘 기도하면서 가르쳐야 되겠죠. 자, 그러면 부모가 자녀에게 해줄 수 있는 기도, 여러 기도문이 있을 거예요. 근데 간단하면서도 가장 좋은 기도문이 뭘까? 여기에 전 답이 있다고 생각해요. 하나님, 제 자녀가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은총을 받는 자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은혜 받는 자가 되게 해주세요. 요 기도문이 사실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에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기도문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자녀뿐만이 아니겠죠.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아이들을 위해서 축복한다 할 때에도 이 구절을 가지고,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를 드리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성경에 있는 성경 구절을 가지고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더욱더 우리 기도에 힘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오늘 내 자식이 이미 다 자랐어요. 머리가 다 컸어요. 천만의 말씀. 우리의 자녀는요, 70, 80이 돼도 내 자녀예요. 그리고 부모는 늘 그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고, 또 그 기도는 반드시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사무엘과 엘리의 두 아들들이 이렇게 다른 모습으로 자라났구나. 근데 환경은 다 똑같단 말이에요. 다 엘리 앞에서 자라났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환경이 중요한 것이 아니구나. 환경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아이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분위기에서 자라는지 하나님을 멸시하는 분위기에서 자라는지 그것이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을 이루는 것이 우리 부모의 책임이고 우리 부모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제목이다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같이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자, 오늘 새로이